수열이 이렇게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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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생겼을 때 이거의 극한값을 구하니까 일반항 에이엔을 구해야 되는 거야. 자, 일반항 에이엔을 구하면 분모는 일의 세제곱, 이의 세제곱, 삼의 세제곱이니까 n번째 항이 아니니까 n의 세제곱 이렇게 되겠지. 그 다음에 첫째 항은 일 곱하기 이, 두 번째 항은 일 곱하기 이, 이 곱하기 삼 이렇게 되니까 일 곱하기 이 더하기 이 곱하기 삼 더하기 삼 곱하기 사 쭉 돼서 n번째 항은 엔 마이너스 일 곱하기 n 이렇게 되겠지. 자, 그러면 여기 위에 있는 애를 먼저 계산할 거야. 일 곱하기 이 플러스 이 곱하기 삼 플러스 삼 곱하기 사 쭉 해서 엔 마이너스 일 곱하기 n이니까 얘는 시그마 덧셈이니까 k가 일부터 n까지 일반항이 k 마이너스 일 곱하기 k 이렇게 되겠지. 그럼 시그마 k가 일부터 n까지, 자, k제곱 마이너스 k 계산하라는 얘기지. 그럼 얘는 앞에 거는 시그마 k가 일부터 n까지 k제곱이 되고 빼기 시그마 k는 일부터 n까지 k니까 얘는 육분의 n에 n 플러스 일, 이엔 플러스 일 이렇게 될 것이고 빼기 이분의 n에 n 플러스 일인데, 자, 이거 계산할 필요 없어. 얘가 뭐야? 분자가 되는 거지. 따라서 limit n이 무한대로 갈 때, 자, n 세제곱분의, 자, 육분의 n에 n 플러스 일, 자, 이엔 플러스 일 이렇게 되고 마이너스 이분의 n에 n 플러스 일이지. 그럼 최고차항의 계수, 무한대분의 무한대꼴이니까 최고차항의 계수니까 여기가 삼 차고 여기는 이 차니까 신경 쓸 필요도 없고 계수비는 일이란 말이야. 여긴 일이고 여긴 얼마야? 삼분의 일이지. 그래서 답이 뭐가 되는 거야? 삼분의 일 이렇게 되는 거야.